이야! 서남신시장!
시장.
갓형제 반갑대 일로 있어.
반갑습니다.
상인 회장님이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오, 돈 갑자기 또 나. 강강설레 시장이 큽니다.
진짜 크네요.
사람 엄청 많다.
하루에 5천에서 10,000병.
예.
와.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하루에 10,000명.
좋은 물건 싸게 파니까.
야, 줄 서 계세요.
시락국 2국이 5,000원입니다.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 5,000원이요?
요 나물이 6,000원, 빵이 한 개 1,000원.
예.
와.
먹을거리가 풍성한 서남신시장의 도전자는 과연 누굴까요?
60초를잡아라. 오늘의 도전자분들
나와주세요.
첫 번째 도전자의 힌트 보겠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
오.
꽹과리인가요? 잘한다, 잘한다, 잘해. 이거는 댄스 용품입니다, 이렇게.
네.
네, 일명 접시춤이죠. 사.
땡!
어디로 가요?
거기다 인생은 거기서 거기다 인생은 거기서
직원분들입니다.
고기서 고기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시장에서 원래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예예.
아니네, 아니네.
사장님 최고다. 사장님 멋있.
잘생겼다.
사장님.
그 말은 안
여기에 도대체 뭐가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뭐였죠?
저희는 모르죠.
사장님, 긴장 좀 풀리셨나요?
네. 생고기 여기 있습니다.
우와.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대구식 한우 뭉티기입니다. 여기 엉덩이살. 대구가 축산업 이런 게 많이 발달해서 이제 신선한 고기를
예.
맞아요,
이제 바로바로 이제 먹을 수 있다 보니까 제가 묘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묘기.
묘기요.
요거를 뒤집으면 고기가 떨어지진 않습니다.
하나, 둘,
안 떨어져요. 찰기 때문에 안 떨어져요.
오!
오! 오! 떨어졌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도 한번 해봐도 돼요?
네네네.
오, 안 떨어지네.
와, 대박.
당일 도축된 싱싱한 고기라서 찰기가 있어서 이제 뒤집어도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신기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식감이 아주 쫀득합니다.
아이고, 이거 맛있는데.
맛 좀 보자. 5점을 뭉친 뭉티기. 아, 튀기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죠.
맛있다. 씹을 때마다 치아에서 아사삭 아사삭 이 결이 다 느껴지거든요. 와, 육즙이 쫙쫙 나와요.
사장님의 매력은 뭔가요?
있나? 있었나?
봐봐, 얼마나 사이가 좋습니까?
저희 사장님이 이번에 세 번째 도전이십니다.
네.
고기 장사 자체를 세 번째 도전이십니다. 울지 마. 울지 마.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저기 엄청 큰 덩어리가 있거든요. 저거 뭐예요?
한우. 여기 저 이렇게 뒤에 숨으면 까꾸.
여기 앞다리고요.
아, 앞다리. 오, 여기 있네.
예, 요게 뒷다리. 추석 때는 하루에 다 나갑니다. 이거.
진짜요?
하루에 요것도 모자랍니다. 하루 한 3마리, 4마리 정도는 나가요.
예.
추석에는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 먹는 구이용 부위가 인기랍니다.
야, 신선하다.
꽃이 피었네.
꽃등심은 당연하고 이 업진살도 많이 찾는다고 하거든요. 먹어봐야겠죠.
먹어봐야죠.
촉촉합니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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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큼직한 부채살을 골랐는데요. 야, 맛이 아주 풍성합니다.
지금 입안에 한가위 추석 명절 됐어요.
벌써 명절 분위기 나죠?
네. 아, 직원들도 같이.
이번에는 자, 엎어지지 않고 좀 잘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아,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준비됐지? 예. 보너스!
예?
보너스! 보너스!
열심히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도전자의 힌트 보겠습니다.
예. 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죠?
오!
하늘에서 눈이 와요.
아, 맹구죠, 맹구.
아, 저 알겠어요. 빙수.
아, 그렇지.
눈꽃 빙수.
아, 맞아.
올라간 거 갈아서.
예.
아들아, 엄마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이돌 아니에요? 아, 배우구나, 배우.
아, 훈남이시네요.
제가 아들이랑 너무 잘났죠?
예.
아니 근데 가마솥이 크기가 이거 족발이네.
네. 아니, 뭐가 잔뜩 있어요.
족발이네, 족발. 가마솥 왕족발. 빛깔이 아주 짙었습니다.
아, 족발 나왔어. 와, 어머니가 썰어주세요.
아, 아들아.
아, 아들아. 왜 어머니가 안 쓰시고?
아, 우리 아들이 저보다 잘 썰어요.
아, 진짜요?
그 어머니 장갑 왜 끼고 계셨던 거예요?
저는 음식점을 한 33년 되고요. 족발을 한 10년 정도 했는데.
예.
같이 일을 한 건 17년 정도 되고요.
달골쇼. 자, 경력자답게 아드님이 족발 해체를 척척 해내는데요. 아, 빨리 먹고 싶어요. 빨리, 빨리, 빨리.
야, 맛있겠다.
야.
우와. 요 족발은 통째로 들고 뜯어야 제맛이죠.
아, 저거, 아!
야, 살이 그냥
아, 껍질 저, 아!
탱글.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아!
그 양념이 진짜 잘 뱄는데 맛이 엄청 깊어요.
그게 가마솥의 효과입니다.
아, 야, 그럼 여기다가 이제 눈 뿌려야 될 거 아니에요, 눈.
맞아.
그 눈이 아니고요.
예. 눈의 정체는 바로 마늘과 비법 재료입니다.
마늘이요?
마늘?
마늘 눈이 내린다.
아드님이 노래하시는 거예요?
오! 오! 가수 맞죠?
절대 이런 거 못하거든요. 평생에 못 볼 걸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어머니 도와드리려고.
그러니까요. 갈았는 마늘에 양념을 넣어서 숙성을 시켜서 위에 싹 뿌리면 눈꽃이 쏟아진 것처럼 노랗게 눈꽃 마늘 족발이 됩니다.
네. 숙성해서. 이야, 이거
족발 맛이 나요? 아들의 노래가 나요?
아, 좀 어렵네.
야, 이거 둘 다 어머니가 낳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족발 맛이 더 나요.
아들을 이긴 눈꽃 마늘 족발. 맛을 바로 봐야겠죠.
야, 맛있겠다.
족발에 눈이 또 내려와요.
아니지, 마늘 눈이 내려와요.
왜 이러죠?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이 맛에 반전이 있습니다.
반전이요?
반전이요?
왜 더 상큼해지지?
아, 진짜?
마늘이 새콤달콤해요. 안 맵고.
그것이 비법입니다.
와, 간마늘 보면 노래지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어떻게 이거는 이렇게 눈꽃처럼 하얘요?
그러네.
그거는 두 번째 비밀.
이것도 안 알려주실 거예요?
아니, 그건 절대 안 돼요.
이건 알려주면 안 돼요?
그렇죠. 예.
또 육수랑 함께 떠먹는 간장 족발도 인기입니다.
아, 이 별미겠다.
두 분이 오래 같이 일하셨으니까 잘 맞으시겠네요, 호흡이.
하나도 맞는 게 없습니다.
하나도 맞는 게 없다고요?
그렇게 오래 같이 했는데.
또 그런 거 보면 제 아들이 아닌가 봐요.
그러니까 바라는 점이 있다면?
같이 여행을 좀 가고 싶어요.
오.
아들이랑.
조금 어색하지 않을까.
아, 어색한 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세 번째 도전자의 힌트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정답.
네.
알아요?
갈갈이?
힌트.
무친.
모사대기. 뭘 묻히나 봐요.
이게 대구의 신비 중에 하나입니다. 60초를 잡아주세요. 10초도 아니, 30초도 아니, 50초는 너무 짧아요.
새로운 노래.
아니, 어떻게 저희 노래를 아세요?
팬입니다. 월요일은 붕붕이, 홍보대사, 수요일은 윤축구, 목요일은 영근남매, 금요일은 우리 가든지.
맞죠. 그렇죠.
제일 좋아하는 코너는 뭡니까?
붕붕.
청년회장.
정확하게 이야기해줘야죠. 60초를 잡아주세요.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어색할 땐 노래 불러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가 엄청 많네요.
예.
야, 와, 속도가 아주.
무가 아주 중요한 재료라는데요.
이 무로 도대체 뭘 만드는 거예요?
오징어 무침을 쓰고 있습니다.
아, 무침!
봄에 절이면은 물도 안 나고 그게 장점이에요.
오징어도 준비 완료! 무랑 이거는
절인 무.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오징어 오이에 미나리. 아!
무표정으로 그냥 아, 또 시작됐구나. <laughs> 무침도 시작해볼까요?
다진 야채와 채소와 양념이 듬뿍 들어가서
와우. 이 빨간 오징어 무침이 대구 별미라는데요.
네, 맛있겠다.
원래부터 유명했어요, 대구에서?
아버지 어머니 시절에 60년대에 오징어 그때 많이 잡혔던 모양이에요.
예.
그래서 그때 우리가 많이 이제 배도 고프도 하다 보니까 나물을 많이 해가지고 그러면 우리 가족들이 든든한 배를 채우지 않을까 싶어서.
야!
맛이 아주 짜릿짜릿합니다.
입맛 살려줄 것 같아요.
네. 침샘이 쫙 분비되는.
야. 오징어가 여기서 저 여기 있어요.
오징어는 그래 체랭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주죠?
아유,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잠깐만, 정확히.
외면합니다.
정확히.
저희 무침은 예, 전국으로 택배도 보낼 수 있어요. 하루 만에 도착하거든, 음식이라서.
네네.
예.
아, 다음 이틀만 도착하지. 오늘 보내면은 다음 날 도착.
하루 만에 도착하죠, 그러니까.
만 24시간 이제 하루 다음 날 날짜로.
다투지 마시고.
두 분 사이 좋으시죠?
지금은 좋은 것 같습니다.
잠 지금은 아, 이 시간.
카메라 앞에 있습니다.
가오리 무침과 함께 꼭 소개하고 싶은 것이 있다는데요. 과연 뭘까요? 우와, 가오리.
닭발 편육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닭발 편육입니다.
아이고, 왔구나.
야, 두께가 칼보다 더 두꺼워.
그러니까 칼도 엄청 큰데.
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야,
자, 먹방을 한번 봅시다.
보고 싶으세요?
보고 싶습니다.
<laughs> 노래로 가려다가
보고 싶습니다. 이게 얼마나 탱글탱글하냐면요.
뭐 어떻게 드시려고요? 그대로?
닭발 편육 바로 뜯습니다.
이야, 이거.
마치 묘기 보듯이.
야, 엄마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방송에 다 못 나왔는데 편육이랑 무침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네.
아이고.
부모님께 뭔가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을까요?
쉬는 날이 하루 있긴 있는데 일주일에 바쁠 때는 못 쉴 때도 있고요. 일주일에 2번 쉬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주말은 있어야죠.
근데 아드님이 진짜 효자다.
이게 잘 돼서 그럴 수 있어요.
아, 예, 돈 보고 버팁니다.
<laughs> 자, 60초를 잡기 위한 오늘의 미션은 탁구공을 던져라!
던져라!
예! 이 보이는 계란판 안에 던져서 넣으면 그 도전자가 승리하는 겁니다.
네.
첫 번째 도전자는 한우 뭉티기 사장님입니다. 탁구공인데 탁구 많이 해보셨어요?
칼질이 탁구랑 똑같습니다. <laughs> 나에게는 세 번의 실패는 없다. 성공하겠습니다. 도전!
예. 자, 과연 호잇 갑니다. 자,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두 번째 도전자는 눈꽃 족발 사장님입니다. 운동 같은 거 평소에 좀 잘하세요?
운동하죠.
어떤 운동 하세요?
숨쉬기 운동.
저랑 같으시네요.
엄마 응원 한번 해주시죠.
제가 업고 스쿼트 일을 하겠습니다.
야, 너 못 일어나면 완전 창피야.
자, 이미 늦었고, 자, 여러분, 자.
오.
와, 좋아.
일어나, 일어나.
자.
뭐야, 다야?
일회용입니다, 일회용.
도전!
네.
자, 과연?
방향이야.
방향이 꺾였어요.
너무 소심했나?
세 번째 도전자는 오징어 무침 사장님입니다. 운동 잘하세요?
조금 합니다. 탁구 스매싱.
하십니다.
드라이버. 백드라이버.
운동 탁구 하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본 적 한 번도 없어요.
한 번 더.
한 만에 끝내겠습니다.
야, 과연?
야박하시네요.
도전! 자, 결과를 보겠습니다. 호잇! 과연 들어갈까요? 오징어무침 상인분 성공!
축하드립니다. 홍보 큐!
서남신시장 대구 빨간 명물 매콤 상콤 오징어 무침 팍팍 탱글탱글 쫄깃 닭발편육 함께 예술이야 감동의 맛. 대구 별미 오징어 무침은 1kg에 25,000원.
닭발 편육은 1kg에 3만 원입니다.
새콤함이 터져 가오리 무침
양념 좋아 기가 막혀.
와우! 스트레스 날려 가을이 맛 살려
전국에서 인기 만점.
맛있게 무쳐 드릴게요.
무쳐 무쳐! 대구의 명물부터 아이디어가 반짝이는 별미까지 여기는 대구 서남신시장입니다.